안녕하세요. 승준 아빠입니다. 오늘 날씨가 아주 좋네요. 자, 오늘 시간에는 솔방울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러 왔거든요. 이쪽에 솔방울이 아주 좋네요. 지금 이 어린 솔방울들이 아주 색깔도 좋고 쓰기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자, 일단은 소나무를 알아봐야 되겠죠. 이제 이 소나무는요, 소나무과의 상록 신엽 교목으로요, 한국, 중국, 북동부, 우수리, 일본 등에 분포하고 있습니다. 이 소나무는요, 우리나라 전역의 낮은 산에서 높은 산까지 1600m 이하, 고지에 토질이 좋은 곳에서 서식합니다. 이 솔방울이 소나무 열매라는 것은 다들 아실 텐데요. 주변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이 솔방울이 보시면 치주염으로 이가 아프고 막 흔들릴 때와 잇몸이 붓고 피가 날 때, 저도 그렇지만 찬물을 마시면 이가 시린 증상이 이게 반복되는 증상에 좋다고 해요. 그리고 우리 나이를 드시면서 우리 치아가 나빠지게 되는데요. 제 주변에도 치아 관리를 잘못하셔서 고통을 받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 솔방울이 염증 치료는 물론 통증 완화에도 아주 좋은 효험이 있다고 그래요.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솔방울은요, 소나무나 삼나무 등의 열매를 말하고요. 공처럼 둥그스름한 모양으로 여러 개의 잔비늘 같은 조각이 겹겹이 달려있고 그 사이에 씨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솔방울은 송구 또는 송과라고도 한답니다. 솔방울의 성질은 따뜻하고요. 맛은 달고 독이 없어서 해롭지는 않지만 치유되는 대로 중단해야 되고요. 5월에서 9월 사이에 솔잎이 병에 걸리지 않고 재생충 주사를 맞지 않은 것으로 높은 산에서 채취한 새파란 솔방울이나 연한 밤색 솔방울을 흐르는 물에 담가 송진을 제거한 후 끓여서 사용을 하거나 술을 담가서 사용을 합니다.
이 정도 솔방울이면 정말 좋은 A급 솔방울이라고 생각하는데 맞습니까? 이게 지금?
좀 더 커야죠.
아니, 색깔이 아주, 아주 좋죠.
아, 그렇죠. 좋죠.
여기가 오염되지 않아서 아주 좋은 것 같네요.
네네. 네, 맞습니다.
여기 보면은 어린 솔방울도 보이고요.
네.
여기 좀 묵은 솔방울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 예. <laughs> 예.
맞아요. 네. 오늘은 우리나라에서 너무나 흔하게 볼 수 있는 솔방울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가까운 산이나 언덕에서 흔히 볼 수 있어서 딱히 효능을 가지고 있을 거라 생각하지 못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이 솔방울이 의외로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건강에 이로운 점이 여러 가지가 있어서 요즘에는 솔방울을 차로 끓여 마시거나 효소나 술로 숙성시켜서 드시는 분들도 있다고 합니다. 그럼 너무나 흔해서 오히려 잘 알려지지 않은 솔방울의 효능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네, 예.
솔방울은요, 혈관 건강 및 심신 안정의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솔방울에는 테르펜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혈관을 깨끗하고 건강하게 만들어주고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서 혈관질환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혈관 질환이 좋군요.
네. 원래 그 소나무가 그 혈관질환에 많이 좋잖아요. 고혈압에 좋은 걸로 유명하죠.
맞아요. 예, 고혈압 좋아요. 당뇨에도 좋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또한 솔방울은 심신 안정의 효능과 진정작용을 하는 효능이 있어서 다양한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효과가 있으며 우울증이나 불면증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아, 불면증도 좋군요.
네.
잠을 잘 오게 하는군요.
<laughs> 네, 그쵸. 우울증도 좋고. 이 솔방울은 면역력 향상과 항염작용을 한답니다. 이 솔방울에는 앞서 말씀드린 테르펜 성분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테르펜 성분은 체내의 면역력을 향상시키고 생체 리듬을 정상화시켜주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하며, 이러한 효능으로 혈당 수치를 안정화시켜서 당뇨를 개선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강한 항염작용과 소염작용으로 인해 바이러스나 염증을 줄여주고 각종 질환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요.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솔방울이 효능이 많아요.
네. 네, 그리고 이게 솔방울하면 아까 승주 아빠가 얘기한 것처럼 잇몸 치료와 충치 및 치통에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네, 옛날에 우리 민간요법으로 많이 사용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예로부터 솔방울은 치아의 건강에 좋아서 민간요법으로 사용되어 왔으며, 푸른 솔방울을 물에 넣고 끓여서 그 물로 가글을 해주시면 잇몸뿐만 아니라 입냄새를 제거하는 데에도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특히 잇몸이 약해서 흔들리는 치아와 충치, 치통, 치주염. 이 치주염은요, 이를 둘러싼 연조직의 염증으로 잇몸이 붓고 딱딱해지고 이가 빠지는 증상인데요. 이런 것에 좋은 효능이 있고요.
또 이에 바람이 들어 아프면서 뿌리가 들뜨는 병증 등의 예방에 좋다고 합니다.
풍치라고 하죠. 그게 바람이 들어와서.
네, 맞습니다.
예.
풍치입니다. 나이 드신 분이 풍치나 치주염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빨이 많이 빠져요.
네, 그리고 제가 알기로 치과에서 이 치주염은 굉장히 위험한 병으로 알고 있어요.
예. 안 좋죠.
고름이 있고 막 붓고 빠지고 하니까 안 좋죠.
그런 분들은 나중에 이빨도 못 해요. 왜냐면은 잇몸이 안 좋기 때문에 일단. 예, 그러죠.
그렇지. 또 이러한 효능으로 인해 솔방울은 잇몸의 염증과 통증을 완화해주는 효능이 있다고 하니 치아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은 솔방울을 끓여 냉장 보관하면서 수시로 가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죠. 가글.
네.
뭐, 간단하잖아요. 솔방울 따가지고, 이렇게 좋은 거 솔방울 따가지고, 그냥 끓여서 가글만.
아니, 안 돼요.
왜 안 돼요?
솔방울 따서 무조건 송진을 제거해 줘야 돼요.
네, 예. 아, 또 이게 주의사항이군요.
흐르는 물에 담가야 돼요. 이 소나무는요, 송진이 다 있어요.
네, 예. 아, 흐르는 물에다가 한 2, 3일 정도는 담갔다가, 예, 깨끗하게 쓰셔야 되군요.
네네, 무조건.
네, 예.
네, 이제 그게 안 되면 몇 번에 걸쳐서 아무튼 송진을 제거를 해 주셔야 돼요.
그렇군요.
네. 이외에도 솔방울은 변비를 개선하고요. 기침을 완화시켜주고 산후에 뼈마디에 바람이 들어오는 것 같고 시린감이 있는 증상과 어지럼증을 치료하고 죽은 살을 제거하고요. 피부 미용에도 좋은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요. 효능이 많아요.
네.
솔방울이.
그럼 솔방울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솔방울은요, 제습이나 가습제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저 오래된 솔방울.
이거, 묵은 솔방울을 써야죠.
네, 맞습니다.
여기 이거 쓰면은, 이게 습기가 쓰면은 얘가 습기를 받아가지고 가습기, 뭐 그런 천연 가습기?
네. 우리도 했죠요.
예, 했어요, 우리도. 예.
네, 이 솔방울은 천연 제습제나 가습제로 활용할 수 있는데요. 이 습기가 많은 곳에 이렇게 건조한 거 있죠.
네, 예, 예. 오, 이거 좋은 거 있네.
바짝 마른, 네, 솔방울을 놓아두면요, 알아서 습기를 흡수하고요.
예, 예.
건조할 때는 이 솔방울 있죠. 이걸 물에 삶아요.
네, 예. 네, 예.
이 물에 삶은 솔방울을 놓아두면 가습 효과를 볼 수 있어서 화학약품에 걱정이 없는 천연 가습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좋네요. 우리, 애기들, 어린애들 있는데 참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여기 천연 가습기 때문에 몸이 뭐 이상이 있지는 않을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예.
이 솔방울 갖다가 해 놓으시면 좋아요.
네, 좋을 것 같네요.
근데 이 솔방울은요, 또 솔향이 나고 예쁜 모양으로 만들어 두면요, 인테리어 효과도 볼 수 있어서 일석이조의 효과도 누릴 수 있습니다.
네, 예. 네. 저, 놔뒀다가 또, 저기 크리스마스 트리에다가 또 걸어놓고 그러면 되죠, 뭐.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우리도 이거 해놨잖아요.
<laughs> 네. 네, 예.
네. 또한 솔방울을 먹는 방법인데요. 솔방울은 직접적으로 섭취할 수는 없지만 차나 효소 또는 술로 담가 드시면 되고요.
효소나 술로 담가 드실 때에는 파릇파릇한 상태 있죠?
여기요, 이거.
네네.
얘들, 예.
이 파릇한 상태의 솔방울을 채취해서 솔방울 1에 설탕 1의 비율로 섞어서요. 6개월 이상 숙성해서 드시면 되고, 솔방울주 또는 송실주라고 하죠.
네.
이 만드는 방법은 솔방울을 잘 손질한 후 물기를 제거하고요. 솔방울 1kg에 담금주 3.6리터를 부어 밀봉한 다음 바람이 잘 통하고 그늘진 곳에서 6개월 정도 숙성하면 솔방울주 완성입니다.
아, 그렇군. 지금 송진 가루가 바람이 불 때마다, 예, 지금, 네.
네, 막 날려요. 저한테도 와요. 네. 예, 제가 아는데 이거 일부러 채취하러 다니시는 분도 있어요.
아, 그게 뭐 좀, 그렇군요.
이것도 약입니다. 네.
네.
막 목으로 들어와요.
네, 예.
네. 이렇게 완성된 솔방울주는요, 하루에 한두 잔, 이게 소주잔입니다.
네, 예.
소주잔으로 한두 잔 정도 드시면 됩니다. 또한 솔방울을 가글을 만들어 사용하고자 하실 때에는 초록색 솔방울을 채취한 후 솔방울 10개에 물 2리터를 넣어 센 불에서 끓이다가 팔팔 끓으면 약한 불로 줄인 후 물이 우유빛깔처럼 뽀얗게 우려나오면 건더기는 걸러내고 냉장 보관하면서 수시로 가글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군요.
어려운 거는 별로 없어요. 송진만 제거하면 돼요.
송이만 제거하고 오염이 없는 데서 깨끗하게 쓰시면 되고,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푸르스름한 것을 쓰셔야 됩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이 묵은 거 보시면은 이게 지금 이게 작년이나 이게 묵은 그 솔방울 있잖아요. 이건 써봤자 필요가 없잖아요.
네, 그건 가습기로 쓰세요.
<laughs> 가스로 쓰시고, 예.
제습기나 가습기로 쓰시면 돼요.
약으로 쓰실 때는 이 예, 푸르스름한 거, 예.
네, 파란 겁니다. 네, 그리고 솔방울차는요, 이 초록색의 솔방울을 찬물에 담가 먼지를 씻어내고요. 뜨거운 물로 5번에서 6번 정도 우려내면 솔방울차 완성입니다.
그럼 뭐 어려운 건 없네요.
네, 이 솔방울차나 효소, 솔방울주 또는 솔방울 가글을 만들어서 사용하고자 하실 때는요, 솔방울이 초록색일 때 채취한 후 사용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이 솔방울이 왜 초록색일 때 해야 되는지 가르쳐 드릴게요.
네, 예.
이 솔방울이 초록색일 때 테르펜 성분이 풍부하지만 솔방울이 벌어지게 되잖아요.
네, 예.
그러면 이 테르펜 성분이 점차 사라지게 되어서 그 효능이 푸른색일 때보다 많이 떨어지기 때문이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네. 좋은 성분이 없어지는군요. 이제 버리면서.
네, 맞습니다.
예, 그렇군요.
네, 그럼 이런 솔방울의 주의사항하고 부작용인데요.
네, 예.
솔방울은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몸이 차가운 분들에게는 잘 맞지만 반대로 몸이 따뜻한 분들은 소량만 섭취하시는 것이 좋고요. 솔방울을 사용하고자 하실 때는 반드시 송진을 제거한 후에 사용해야 한다고 하니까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이제 제가 뭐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나요? 이게 지금, 여기 빨갛게 지금 두 개 보이시죠? 예, 이게 뭘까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이게 바로 그 소나무의 암꽃입니다. 암꽃. 암꽃. 예, 예. 그리고 수꽃은 보시면, 예, 이렇게 지금 이게 송화가루를 이렇게 머금고 있죠, 지금. 예. 자,
암꽃에는 송화가루 없네요.
예, 암꽃이고요. 예, 얘는 수꽃입니다. 예, 모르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저도 이번에 공부하면서 알았는데, 보시면 이 수꽃이 암꽃보다 한 10일에서 한 15일 정도, 예, 정도 빨리 펴요. 예, 빨리 피고요. 이 소나무는, 이 소나무꽃은 이 같은 나무에서는 수정을 하지 않아요. 우리 보면 우리 송화가루 막 날리잖아요. 다른 그 암꽃에 가서, 다른 나무의 암꽃에 가서, 예, 수정이 되는 거지, 예, 한 나무에서는 수정을 하지 않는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나무 이제 암꽃에 가서 수정을 해서 이제 이렇게 솔방울이, 예, 만들어지는 거죠. 이제 이쪽에 이제 이쪽에 있다 이게 만들어져요. 이쪽에 이제 얘가 수정을 해요. 이제 그러면은 얘가 솔방울 되는 겁니다. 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저도. 자, 이상 솔방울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저희는 더 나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